우리의 삶은 우리가 반복해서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행위가 아니라 습관이다. 아리스토텔레스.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 라오쯔. 인간의 잠재의식은 씨앗을 심는 밭이다. 그 밭에 어떤 생각을 심느냐에 따라 당신의 미래가 결정된다. 나폴레온 힐. 이제 당신의 무의식에 기적의 씨앗을 심을 시간입니다. 잠들기 전 이 말을 듣고 반복하세요. 그리고 이 소리를 매일 잠들 때마다 들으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이 바뀌면 당신의 현실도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나는 잘 될 것이다. 나는 내 안의 가능성을 믿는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성장하고 있다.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풍요로움과 부를 끌어당긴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창조할 수 있다. 나는 마음이 평화롭고 고요하다. 나는 실패가 아니라 배움을 얻는다. 나는 모든 것이 나에게 유익하게 작용함을 믿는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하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가 꿈꾸는 삶을 살 자격이 있다. 나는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힘이 있다. 나는 과거의 실수를 놓아주고 지금을 살아간다. 지금 눈을 감고 당신이 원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풍요로운 삶, 건강한 몸, 따뜻한 관계. 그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따라하세요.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이미 풍요를 누리고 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기적을 경험하고 있다. 나는 매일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활용하고 있다. 나는 나의 잠재력을 믿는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차다. 나는 내가 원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다. 나는 풍요롭고 여유 있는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감사할 것이 넘쳐나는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서 기쁨을 느낀다. 나는 좋은 사람들과 연결되고 있다. 나는 좋은 기회를 계속해서 만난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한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 이 확언을 들으며 매일 잠드세요. 당신의 뇌는 자는 동안에도 계속 듣고 느끼고 믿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익숙하지 않더라도 반복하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바뀌어 갈 것입니다. 나는 잘 될 것이다. 나는 잘 될 것이다. 나는 반드시 잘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 조용히 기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이 선택이 미래의 당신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나는 고요하고 평화롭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상상할 수 있다. 나는 이미 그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다. 나는 과거를 내려놓고 현재를 받아들인다.
나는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충분히 빛난다. 나는 감사할 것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을 바꿔가고 있다. 나는 이 우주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다. 나는 삶의 모든 경험에 감사한다. 나는 지금 여기에서 충분하다. 나는 지금 행복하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에 오늘도 등불 하나가 켜졌습니다. 이 등불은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비출 것입니다. 마음의등대는 오늘도 조용히 당신 곁에서 응원합니다. 매일 밤 이 음성을 들으며 당신의 잠재의식에 믿음을 새겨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속삭이세요. 나는 잘 될 것이다. 나는 이미 잘 되고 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